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재명이 헬기 탄 것 때문에 지금 계속 논란이 생기고 있죠. 근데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민주당의 헬기 가지고 특혜 논란이 있었던 건 이번뿐만이 아닙니다. 몇 년 전이죠. 문재인 대통령의 모친이 별세를 하셨을 때의 일입니다. 그때도 문재인 대통령이 헬기를 타고 이동을 했어요. 부산까지. 근데 아무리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헬기를 타고 움직이는 사람이 있나요? 저는 여태까지 그리고 윤 대통령님 모친도 별세를 하셨지만 저는 이런 사건을 문재인 측에서밖에 못 봤거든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맨날 나오는 그 얘기를 하겠죠. 사람이 죽었는데 누가 돌아가셨는데 네 부모님이어도 그렇게 말할 수 있냐. 근데 저희 부모님이어도 저는 헬기는 안 탈 것 같고요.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재인 정부 그리고 민주당의 슬로건이 뭡니까? 평등 그리고 특혜는 없다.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대통령이라고 해서 특혜는 없다. 민생만 바라보고 간다. 이게 슬로건 아닙니까? 근데 행동만 보면 본인의 슬로건이랑 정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이재명 대표를 조롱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니 좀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제가 이재명 대표를 조롱을 했다뇨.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아니 저는 이재명 대표가 1cm 자상에 들어 누웠어도 안 나오는 피를 짜가면서 더 세게 눌러라를 삼창을 했어도 그리고 지방병원 지방병원 키워야 된다라는 소리를 하다가 정작 자기가 다치니까 서울대병원으로 왔어도 아니 그리고 서울대병원이 발표를 못하고 민주당 내부 사람이 이 내용을 발표를 했어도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요 라고 말하는 동영상을 봤어도 아니 저는 끝까지 이재명 대표의 완쾌를 기원했습니다. 아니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제가 언제 이재명 대표를 조롱했죠? 아니 다치면 헬기 타길래 저도 태워주실 수 있냐 물어본 것 뿐입니다만 어디가 조롱이죠? 전 좀 잘 이해가 안 되네요. 기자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쩔 수 없다만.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진정한 조롱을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저는 안민석 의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안민석 의원이 뭐라고 하냐? 수술하는 이재명 공격 못해. 이낙연 신당 바람 잦아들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낙연 전 대표의 신당의 명분은 반 이재명이었지 않냐. 다른 깃발이 없다. 앞으로 계속 수술하고 있는 이재명 대표를 공격할 수 있겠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인 문제가 잘못된 거랑 이재명 대표가 다쳐서 수술한 거랑 도대체 무슨 연관성이 있죠?
안민석 의원은 정치를 한다는 사람이 맞습니까? 정치인이 맞습니까? 정치인이면은 민주당에서 2006년 박 대통령님 다치셨을 때 뭐라고 했냐? 감성적 투표하지 말라고 합니다. 본인 정당에서 나온 얘기를 본인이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서 갑자기 이제 와가지고 다쳤으니까 계속 할 수 있냐? 아니, 다친 거랑 이재명 대표의 정책이 잘못됐다는 거랑 무슨 연관성이 있는 거죠? 다치면 이재명 대표의 그런 정책들 그런 게 다 뭐 손바닥 뒤집듯이 갑자기 변하는 겁니까? 저는 이 부분도 상당히 이해가 가지 않고 이 부분에서 바로 안민석 의원의 정치적인 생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뭐냐, 이 사람은 정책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고 평생 정치를 누가 나쁘고 누가 잘했고 흑백 논리로 해온 사람이라는 게 이 부분에서도 나오는 겁니다. 저한테 분명히 지금 이재명 대표한테 사과하라 그럴 건데 저 사과할 의사 없고요. 사과 안 할 겁니다. 끝까지. 제가 조롱을 한 것도 아니고 이재명 뭐 죽어라 이렇게 한 것도 아닌데 제가 이걸 왜 사과합니까? 저는 누가 저한테 사과하라 시켜도 이거 사과 절대 안 할 거고요. 그리고 정작 사과를 해야 될 사람은 이재명 대표가 다친 거를 마치 잘 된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이낙연 신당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안민석 대표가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누가 더 나쁩니까? 다쳐서 헬기 태워달라 그러면 제가 나쁜가요? 아니면은 이낙연 신당을 뭐 이제 이재명 대표가 다쳤으니 뭐 이제 이낙연 신당은 끝났다라고 말하는 안민석이 나쁜가요? 남 다친 걸 이용해서 그 기회를 잡아서 이런 말을 하는 안민석이 훨씬 더 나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또 그 소리가 나왔죠. 이 대표가 중증이 아닌데 왜 닥터헬기를 띄우냐라는 주장에 대해서도 본인의 가족이라고 생각해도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죠. 자, 이 말의 기본적인 잘못된 게 뭐냐? 본인의 가족이 다치면 다 헬기를 타고 싶죠. 조금만 다쳐도 뭐 가슴 무너지는 게 가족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헬기를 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느냐는 겁니다. 다쳤다고 해서 헬기를 탈 수 있을 정도의 특혜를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죠? 저는 굉장히 소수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국민들도 이거를 지적하는 건 아닙니까? 이재명 당대표가 헬기를 타고 싶었고 안 타고 싶었고의 문제는 여기서 쟁점이 아닙니다. 탔고 안 탔고가 쟁점이지. 이재명 대표가 이것을 탄 것은 특혜고 문제가 있다. 이거를 왜 네 가족이어도 똑같이 말했을까라고 얘기를 하죠? 대한민국에서 1cm 자산 가지고 헬기 탈 수 있는 국민이 있습니까? 저는 지금 다 바로 대보라 그래도 못 되겠는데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조차 이렇게 조금 다친 거 가지고 헬기를 탔을 거라고 생각도 안 하지만 박 대통령님 다치셨을 때 헬기 탔나요? 안 탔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물타기로 또 감정 선동을 해가면서 사람 감정을 또 이용해서 네 가족이 다쳤어도 그렇게 얘기를 할 거냐?
아니, 가족이 다치면 여러분 당연히 모두가 걱정이 됩니다. 타고 싶을 수야 있죠. 그 부분은 이해한다 이겁니다. 근데 진짜로 탄 걸 문제를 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또 지금 감정적 선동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사람이 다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몰고 가고 있죠, 지금. 아니나 다를까 이거 또 시작했습니다. 맨날 얘네 특기가 뭐냐. 자기네들은 무조건 좋은 사람이고 반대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이 당의 정책이기 때문에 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논란만 제기를 하면 무조건 문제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 사람들이 정작 저 제왕절개 한 다음날 이제 민주당 그 문재인 정부의 국세청 애들이 저 털러 들어왔을 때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얘네들 다 더 털었어야지 그러면서 애 난 게 뭐가 대수냐 이랬거든요. 제가 제왕절개 때 찢었던 배가 이재명 대표님 목에 난 상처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트레스 받아서 토한 피가 결핵 걸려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남 피보다 더 많았을 겁니다. 본인들의 했던 행실을 생각을 하고 한동훈 장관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고 다른 사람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십시오. 본인들 지금 박 대통령님 제 어머니다 이렇게 말했던 거, 그리고 저희 엄마 300조 문제 나온 거 하나도 사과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본인들의 사과에는 그렇게 인색을 하면서 남한테는 무조건 사과를 해라, 이게 맞는 건가요? 본인들이 적어도 본인의 잘못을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해야 다른 사람한테도 그걸 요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정치인이고 뭐고를 떠나서 그냥 기본적인 이야기고 기본적인 문제인 겁니다. 하지만 본인들은 절대 사과를 못하겠고 본인들이 당했던 건 다 검찰의 정치 수사고 정치 기획이며 남이 당한 거는 모든 게 다 정당했고 남이 이렇게 남한테 욕하는 건 그럴만해서 했다. 이게 무슨 논리인가요? 저는 이 사건이 벌어짐으로 인해서 더 민주당의 그런 내로남불이 더 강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이거 한마디 한 거 뒤집어지고 난리 나면서 그때 당시에 박 대통령님 얼굴 상처 났을 때 댓글 뭐라고 달린 줄 아세요? 민주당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 그때 당시 열린우리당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 성형수술을 하기 위해서 얼굴을 일부러 자작극을 벌인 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던 사람들이 지금 이제 와서 의혹 제기를 하니까 의혹 제기를 한 사람들이 다 나쁜 사람이라고 매도를 한다? 전 이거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과거지만 그런 발언을 했던 본인들 먼저 사과하고 남한테 사과를 얘기하시죠. 저는 박 대통령님에 관해서 좌파나 거기 댓글 단 사람들이 인정하고 사과하면 저도 이재명 대표한테 사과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엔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절대 사과 안 할 겁니다. 왜냐?
제가 뭘 심하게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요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부풀려서 얘기를 하시는데 본인들은 김재규를 열사라고 지칭을 하고 김정은을 귀엽다고 얘기를 하면서 우쭈쭈 우쭈쭈 했던 사람들입니다. 아니 아무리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신 박 대통령님한테까지 박정희 각하를 그렇게 욕을 했으면서 지금 와서 뭐요? 사과를 해요? 어린 방포도치도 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진짜로. 적어도 본인들이 사과를 요구하고 싶고 그게 옳지 않다라고 말을 할 거라면 본인들의 이전의 행적부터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남한테 사과를 요구하든 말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오늘도 흥분해서 말이 또 많아졌는데 오늘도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내일 되면 또 무슨 문제가 생기겠죠? 그럼 또 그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